오를 때 가장 먼저 오르고 내릴 때 가장 늦게 내린다는 말처럼 분양시장에서 대단지 아파트의 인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대도시권인 부산과 울산 등의 경우 부동산 거래 규제 지역으로 지정되면서 이후 같은 생활권으로 묶여있는 양산지역이 경남 지역에서 아파트 가격이 가장 많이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한국부동산원 아파트 매매가격지수 통계에 따르면 양산지역 매매가격지수는 지난해 십이월 칠일 구십 점 팔 퍼센트에서 올해 이월 넷째 주 기준 구십육 퍼센트로 오 점 이 퍼센트나 급상승했습니다. 같은 기간 전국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인 세종시 육 점 삼이 퍼센트와 경기도 오 점 오구 퍼센트 다음 수준으로 높은 수치입니다. 양산과 함께 부산의 외곽 지역에 속했던 기장군 일대의 대단지 아파트 가격 상승도 눈에 띄는데, 부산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자료를 보면 지난 이월 부산시 기장군 일광면에 일광자이 푸르지오 이 단지 전용 팔십사 디 제곱미터형이 팔억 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지난해 칠월 같은 지역 동일 스위트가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된 점을 감안하면 팔 개월 새 약 두 배가량이나 오른 셈입니다.
대단지 아파트를 선호하는 이유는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일수록 입주 후 일상생활면에서 단지 내 각종 편의시설을 원스톱으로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환금성이 높으며 투자 가치도 높아 아파트 선호도에서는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주목받고 있는 양산의 경우 두산건설이 분양에 들어간 총 천삼백육십팔 가구 규모의 대단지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이 실수요자들의 뜨거운 관심으로 순위권의 청약 접수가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최근 진행된 청약에서는 청약통장 삼천팔백여 개가 몰려 삼 점 일이 대 경쟁률로 실수요자의 호응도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아파트는 오는 칠일부터 십일일까지 양산시 물금읍 범어리 이천칠백십오 다시 이십에 위치한 견본주택에서 정당 계약을 진행하게 됩니다. 계약자들에게 중도금 육십 퍼센트 무이자 혜택도 제공되고 계약 후 바로 전매가 가능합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 같은 경우에는 대단지이고 내부 구조가 잘 빠져서 부동산 업계에서는 호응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지금 양산시 아파트 매매 및 전세시장 상승세를 감안할 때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은 프리미엄이 분양가격 대비 상승세가 충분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거래 성사율이 높아 환금성이 우수하고 다양한 입주민 편의시설을 갖춰 워킹맘과 학부모들에게 인기가 높으며 공용관리비 절감 등이 대단지 아파트의 장점이라고 설명합니다.
저희가 신혼부부인데 이제 많은 집들을 많이 봐왔거든요. 뭐 소형 아파트부터 시작해서 부산에 있는 것, 양산에 있는 것들 다 많이 봤는데 여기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이 좀 가장 마음에 들고 가장 고급지고 너무 예쁘게 잘 빠져서 저희는 여기에 올인을 하겠습니다. <laughs>
이 차까지 이천오백여 세대로 들어서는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은 대지 면적만 약 오만 삼천육백여 제곱미터에 이릅니다. 두산건설은 넓은 대지 면적을 활용해 넓은 광장 및 각종 테마공원 등을 꾸며 입주민들의 쉼터로 제공할 방침입니다. 내외경제TV 박경덕입니다.